되게 이제 간질환 말씀하신 대로 간경화나 간암으로 돌아가시는 분의 대개 나이를 보면은 40대, 50대예요.
간질환은 40대, 50대가 많고 간암은 이제 60대가 많죠.
아,
예, 간경화는 40대, 50대가 많고요.
그게 왜 그런 거죠? 그게 아주
대개 이제 B형 간염이 걸려서 간경화까지 진행하는데 대개 40년, 50년의 시간이 걸립니다.
아, 태어날 때 갖고 나왔다면,
우리나라에서 태어날 때 감염이 돼서 그 이후로 계속 지속적인 간 손상을 받아서 40대, 50대가 되면 대개 간경화로 진행을 하고, 간경화가 된 다음에는 이제 간암이 아주 잘 옵니다. 그래서 대개 60대에 혹은 50대, 60대에 간암이 오는, 10년 후에 간암이 오는 그런 경과를 밟게 되는 겁니다.
저희 세대만 해도 뭐 8%, 10%의 간염 보유자가 있잖아요.
8% 정도,
예. 그럼 어떤 사람은 그냥 건강한 상태로 보유자로 남고, 어떤 사람은 계속 활동이 돼서 간경화로 결국엔 빠지고, 그 차이는 뭐죠?
네. 네. 그거는 유전적인 차이입니다. 그거는 환자 자신.
예.
우리나라에 오는 바이러스들은 다 거의 동일한 바이러스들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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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나라에 있는 바이러스는 어떤 genotype이 다 동일한데, 되게 C1 유전자형이 다 비슷한데, 사람은 다 다르지 않습니까?
유전자형이 다 비슷한데? 예. 음,
사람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어떤 유전적인 다형성이 그 경과를 결정하는 것이라고 현재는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아,
물론 술을 먹는다든지 아플라톡신이라는 푸른색 곰팡이에서 나오는 독소에 노출된다든지 아주 비만하다든지 이렇다면 간암 발생률이 더 높아질 수 있죠.
음, 음, 음,
그렇지만 가장 근본적인 원인은 유전적인 다양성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음, 아, 그거는 그냥 사람, 예, 타고나는 거네요.
타고나는 거죠.
어떻게 보면 정말 숙명적 같은 거네요.
그렇죠. B형 간염도 타고나는 거고 어떤 유전적인 형질로 타고나는 거기 때문에 어떤 숙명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예. 자, 그러면 그 간경화가 온 상태에서 또 간암이 확대되는 경우가 약 10년 정도.
걸린다고 봐야 되는데, C형 간염은 특징적으로 간경화가 온 다음에 간암으로 가는 순서를 밟습니다.
그런, 예.
근데 B형 간염은 간경화가 되기 전에도 간암으로 진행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경우도 있지만, 이제 일반적인 파트는 간경화고 좀 끌다가 간암.
대개는 그렇죠. 간암으로 가게 되는 거죠.
자, 그렇게 해서 그 간경화랑 간암 보유자의 약 60에서 70%가 B형 간염 바이러스 보유자고요.
보여주세요.
그러면 지금 말씀하신 C형 간염은 20%, 네.
한 20% 정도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나머지 한 20%가 주로 이제 알코올성, 15% 정도가 알코올성, 그 다음에 나머지 5에서 10% 정도가 되게 비만으로 인한 지방간, 지방간이 지방간염으로 진행을 하고 지방간염이 또 간경화로 진행해서 간암이 생기는 경우가 간혹 관찰되고 있습니다.
알코올성, 비만, 지방간, 아, 아, 아.